귀환이는? 어, 귀환아! 귀환아!
음?
귀환아!
다행이다.
괜찮아? 힘들면 무리하지 마.
많이 아파?
저승길에 길동무로 삼아주마! 뭐지?
정화!
저, 저분은 달의 여신 해당금이님.
예, 해당금이님이요?
어,
봐봐.
어, 백발노파?
이럴 수가. 저의 무례를 용서해 주십시오. 해당금이님을 몰라 뵙고 사악한 요괴 취급을 하다니.
신경 쓰지 말게. 자신의 가족을 위해 싸우는 건 지극히 당연한 일이니까.
혹시 우리 송이를 지켜주고 계셨던 겁니까?
봐봐.
해당금이님.